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들에 관한 이야기를 엮는 작업에 많은 이가 손을 대었습니다. 처음부터 목격자로서 말씀의 종이 된 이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것을 그대로 엮은 것입니다. 존귀하신 테오필루스님, 이 모든 일을 처음부터 자세히 살펴본 저도 귀하께 순서대로 적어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는 귀하께서 배우신 것들이 진실임을 알게 해드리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의 힘을 지니고 갈릴래아로 돌아가시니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모든 지방에 퍼졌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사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이루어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설 앞두고 바쁘실 텐데 이 골짜기까지 미사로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성령의 힘을 지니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성령의 힘. 우리도 다 세례를 통해서 성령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앉아있는 표정들을 보시니까 성령을 받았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빛 받으러 왔어요. 인상 쓰지 말고 웃음이 좋잖아. 뭐 집에서 뭔 일이 있었지 전부. 그제? 집에서 뭐 안 좋은 일이 있었어. 설에 뭐 돈이 좀 모자라거나 또 꼴보기 싫은 누가 오거나 또 가야 되거나, 그제? 제가 이제 경험이 하나 있는데, 본당 신부할 때요. 이제 그 교우도 계신 현장에 있었던 사람도 있어요, 지금 있는데. 그 이제 언제 하면 부활날 밤에 성토요일날 저녁미사에 이제 왜 보면은 신부님이 부활 뒤에 초를 두고 입장하잖아요. 그리스도 우리의 빛 하면 이제 뭐라 합니까? 그렇죠. 이제 그래가 쭉 세 번을 해요. 하고 이제 초를 요 딱 모셔놓고 향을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약하라 해가지고 이제 그 부활 찬송을 이 교우들은 촛불 들고 있고 신부는 이제 이어서 이제 불을 요 딱 요 비차가 깜깜한데 이 대서사시를 이제 쭉 노래로 풀어나가요. 근데 그거는 노래라기보다는 하나의 그냥 숨 쉬듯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노래하면 굉장히 듣기가 좋은데, 그래 이제 입장을 했는데 교우들이 촛불을 다 들고 있어요. 들고 있는데 해설자가 불을 다 켜는 거야. 환해. 이 깜깜할 때 해야 되는데. 그래야 이 분위기가 이빠이 사는데 분위기가 이빠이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열이 딱 뻗은 거야. 그럼 불 꺼라, 불 꺼라. 어머, 눈이야 장난. 내보다 더 커. 이만하고 끔뻑 쳐다보는 거야. 평소 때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건 내가 알고 있어. 불 꺼라, 불 꺼라. 끔뻑 끔뻑 하는 거야. 불 끄라 안 끄라! 그러니까 놀래가 불을 껐어요. 껐는데 누가 불을 껐어? 들고 있던 촛불 교우들이 깜깜한 거예요, 그냥. 그래가 영약하라 하니까 못하겠어요. 이미 분위기 어떻게 돼요? 그렇지. 싸한 거야. 촛불 꺼지면서 다 꺼진 거야. 그래 이제 했어 했는데 뭐 끝까지 하긴 했어. 했는데 노래도 잘 못하는데 끝까지 더 하고 나니 가만히 있는 기라. 불 켜야 되는데 그것도 뭐라 해야 되노? 불 켜라 안 켜라. 그래 또 복사들 벌떡 일어나도 뭐 촛불 붙이가.
이제 쇼는 끝났고 이제 부활절날 전야미사가 쫙 진행이 되는데 강론 때 내가 뭐라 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그 뜻은 이미 다 조져놓고 이제 다시 불씨를 지피려는 게 안 타는 거야. 그래서 이제 거꾸로 했죠. 사과를 하고 미안하다고. 그래서 사람은 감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성. 우리 감성이라는데 감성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관계가 악화가 되면, 서로 간의 관계가 악화가 되면 계속해서 뭘 느끼게 됩니까? 긍정적 감정을 느낍니까? 부정적 감정을 느낍니까? 그죠? 부정적 감정을 계속 느끼게 되면 우리의 감성이라는 것, 감성은 거칠어집니다. 감성이 거칠어지면 말이 부정적으로 나오겠습니까? 긍정적으로 나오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부정에 부정을 더해. 부정에 부정을 더하면 그 다음에 찾아오는 건 뭐예요? 감성이 더 거칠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감성이 거칠어졌으니까 거친 말을 했고 또 거친 감정을 느꼈고, 그래서 이제 부정에 부정을 더하니까 거칠어진 감성이 거칠어지면 판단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심사숙고하겠습니까? 아니면 내키는 대로 지르겠습니까? 질러. 심사숙고 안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의 지성이라는 거, 생각하는 힘이 약해집니다. 생각하는 힘이 약해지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 판단이 미숙해집니다. 판단이 미숙하니까 행동이 어떻게 됩니까? 거칠어집니다. 그럼 거친 행동을 보고 함께 사는 사람이 뭘 느끼겠습니까? 부정적 감정을 느끼겠습니까? 긍정적 감정을 느끼겠습니까? 악순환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나중에 가서 부정적 감정에 부정을, 부정을, 부정에 부정을, 부정에 부정을 더하고 미숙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피합니다. 회피하게 됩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이 중에 본당 신부님 회피하고 여기 오신 분도 계실 거라. 하도 좌파 이야기를 하니까 꼴보기 싫은 거지. 하도 우파 얘기를 하니까 꼴보기 싫은 거지.
근데 회피하면 해피합니까? unhappy합니까? 그렇지. 회피하면 해피하지 못해. 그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마음이 불안하고 다른 사람의 관계가 좋지 않고 특히 명절에 꼴 보기 싫은 인간을 자꾸 떠오르거든. 아, 내가 지금 감성이 거칠어졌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감성을 순화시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우리는 성령의 힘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 거칠어진 감성을 순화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미숙한 행동을 정화시켜야 되고 심사숙고하지 못하는 생각의 힘을 깊이 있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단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성령의 힘을 내가 느껴야 됩니다. 그건 첫 번째 뭐냐? 기도입니다. 열이 확 받아 올라오거든. 열받는 대로 지르지 말고 항상 기억하십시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행동해야 후회가 없지, 행동하는 대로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중독 증세가 일어납니다. 열받는 것도 자꾸 받으면 실력됩니다. 열받는 실력. 그럼 왜 됩니까? 자꾸 하면 실력됩니다. 그것도. 그럼 거꾸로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열을 받지 않기 위해서 자꾸 내가 식혀나가면 그것도 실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열받는 실력하고 식히는 실력하고 어느 게 나의 감성을 부드럽게 할 것인가? 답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안 되지? 성령의 힘을 강하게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성령이 임재하시면 긍정의 활성화, 이해의 활성화, 공감의 활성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저도 본당에 있을 때 그런 경험을 말씀드렸는데, 불 꺼져. 불이 꺼진다니까. 열받으면 불이 꺼져요. 그래서 우리들 안에서부터 그 성령의 힘을 느끼는 작업을 내가 계속해서 해야 합니다. 그걸 놓치면 그때부터 이제 내 안에서부터 성령의 활동이 아니고 악령의 활동이 일어납니다. 그 반대, 부정적 감정, 거칠어진 감성, 얕은 생각, 미숙한 행동, 섣부른 판단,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내 안에서 일어나면 상대를 바라보는 눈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숙해집니다. 우리가 상대를 바라볼 때 그 사람이 미숙한 게 아니고 누가 객관적으로 봐도 그 사람이 잘못했어요. 100이면 100이. 그렇지만 그거는 그 사람 몫이고 나는 미숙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미숙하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가 뭐냐? 꼴 보기 싫다는 거지. 꼴 보기 싫은 거. 여러 말 할 거 없고 꼴 보기 싫은 사람이 있거든. 아, 내가 미숙하구나. 딱 그런 느낌이 됩니다. 아, 내 안에 지금 성령의 힘이, 성령의 불이 꺼지는구나. 그렇게 느끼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상대가 잘못해서 그런 줄 압니다. 상대가 미숙해서. 여기 두 사람 부부죠. 그제? 결혼한 지 얼마나 됐어요? 2년. 꼴 보기 싫을 때 있나 없나? 있지? 어? 아직 있으면 안 되는 거 아이가? 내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아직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콩깍지가 씌가 있어야 되는데 서서히 이제 삐끼지겠지. 삐끼진 만큼 이제 보일 거예요, 아마. 근데 내가 미숙하면 안 됩니다. 상대는 미숙하, 그건 자기 책임이니까. 왜 그거를 가지고 우리는 상대한테 너 왜 그래 미숙해? 그러면 뭐 눈에 뭐밖에 안 보여. 내가 미숙하니까 미숙한 게 보이는 거예요. 내가 그러면 한 단계 위로 성숙돼 있으면 상대의 미숙한 게 보이겠습니까? 이해가 되겠습니까? 이해가 되지. 그거는 나는 이제 성숙해지는 과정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가 되거든. 아, 내가 저 사람보다는 좀 더 성숙돼 있구나. 자부심을 가지면 돼요. 근데 꼴 보기 싫어. 아, 내가 미숙하구나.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부터 뭐가 시작이 되느냐? 자가당착이 시작이 돼요. 저거는 저래서 틀렸고 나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맞고. 근데 뭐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미숙한 사람은 미숙한 게 보이고 성숙한 사람은 성숙함의 표시로 이해가 갑니다. 이해를 찾고 미숙함을 내지를 때 이거 상황이 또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활동은 우리 안에서 친교가 첫 번째 힘입니다. 친교. 그럼 친교의 시작은 뭐냐? 이해지 않습니까? 친교의 시작은 내가 준 만큼 네가 나한테 주고 이게 아닙니다. 친교는 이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해 없는 친교는 없습니다. 비난하는 친교 봤습니까? 대가 바라는 친교 봤습니까? 우리는 그럼 벌써 다 우리 부모처럼 죽고 없어야 됩니다. 자식은 부모의 부모가 돼야 그 공을 다 갚는다는데, 그래서 우리가 부모가 돼서 그 공을 갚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친교라는 것은 이해가 전제된 나눔이지 결코 대등한 주는 만큼 받고 받는 만큼 주고 이거는 친교가 아니고 거래입니다. 거래. 그런데 우리는 친교라는 명목으로 너는 왜 그따구로 하냐? 나는 이래 하는데. 이게 미숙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첫째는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의 활동을 느끼고. 그러면 성령의 활동이 우리에게 기도를 통해서 내가 감성이 순화되고 감정이 긍정적으로 변하고 생각이 깊어지고 선택이 성숙돼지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우리 안에 한 가지 성령의 활력이 있다는 증거가 뭐냐? 희생입니다. 사랑하는 만큼 희생하는 게 아니고 희생하는 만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거꾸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희생하는 만큼 사랑의 활력이 자랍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사랑하니까, 내 자식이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피정할 때 한 번씩 물어봐요. 자, 여러분 이제 특히 이제 자매님들이 피정을 많이 들어오니까 집에 가면 자식이 둘 있잖아요. 내 자식 있고 또 누구 자식인가? 시어머니 자식.
집에 가면 자식이 둘이 있어. 내 자식하고 그분의 자식. 그분의 자식, 그분의 자식. 이걸 세 글자로 줄이면 뭐? 그 자식 되는 거지. 그러면 그 자식하고 내 자식하고 있는데 그 자식 돈으로 이제 설도 되고 했으니까 사과를 한 박스 샀어요. 그 안에 이제 아주 비싼 사과가 이렇게 10개가 들었으면 이렇게 딱 열어볼 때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면 다 싱싱한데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면 그 중에도 어떤 거는 싱싱하고 어떤 거는 골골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그러면은 골골한 거 싱싱한 거 두 개를 두고 그거를 내 자식하고 그 자식하고 있을 때 골골한 거를 누가 묵으면 좋겠노? 그 자식이가 내 자식이가. 그치? 그 자식이 묵으면 좋은 거야. 요게 뭐냐 하면 이제 그 우리들 안에서 희생하는 만큼 사랑한다는 증거예요. 내 배 아파 놨으니까. 얼마나 큰 희생입니까? 큰 희생입니까? 그래서 어느 중학교에 이제 성교육 시간에 선생님이 출산을 어떻게 그 고통을 설명할 거예요. 남자 선생님이. 자기는 겪어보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식당에 일하는 아주머니를 불러가지고 애들한테 출산의 고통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라 했는데. 그래서 아주머니가 자, 입 다물어라. 아들 다물고 있으니까 오른손으로 아래 입술을 땡기라. 찢어질 때까지. 아, 그게 그보다 10배 아프다. 그렇죠. 그러니까 희생한 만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와 희생은 성령이 우리 안에서 끌어넘치고 그 활력이 넘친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그 부정적 감정 때문에 사실은 기도도 안 되고 희생도 값없이 여깁니다. 웃기는 걸로 여겨버립니다. 힘이 없어요. 기도도 힘없고 희생도 하고 싶지 않고. 왜? 부정적 감정 때문에. 그러면 부정적 감정을 그러면 안 느끼면 사람이 살 수 있습니까? 안 되죠. 느끼죠. 그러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순화시키는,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바로 기도이고, 기도 시간에 끝나면 희생하는 거, 이게 바로 감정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순화의 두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성령의 활동이 끌어넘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활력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 성령의 활활 타는 불을 불 꺼, 그래 끄면 안 됩니다. 다 꺼집니다. 그 순간에. 그래서 혹여라도 명절도 명절이지만 특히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그들과의 관계에서 활력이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상처가 나거든 그 사람이 미숙한 게 아니고 당신이 미숙한 겁니다. 내가 미숙한 겁니다. 그러면 미숙한 내 끓어오르는 감정을 성화시키는 것, 정화시키는 것, 그것은 기도와 희생이라는 것입니다. 그것 없이는 우리는 절대로 우리들이 기도하지 않고 판단하고 희생하지 않고 사랑한다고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설명절 앞두고 설 연휴 동안 느끼는 여러 가지의 감정들을 우리가 성령을 활력을 받은 사람답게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도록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합시다. 아멘.